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 후 지금 바로 무료방으로 입장하세요.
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볼 종목은 리가켐바이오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2024년도 11월 22일이고요. 12시 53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리가켐바이오가 지금 11월 11일 기점으로 해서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걸 갖다가 우리는 이 추세가 추세 하락으로 봐야 되겠죠. 이게 지금 어디서 멈출지는 아무도 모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봤을 때 121선까지 내려왔고요. 만약에 이것마저 깨진다라고 하면 여기 241선이 77,000원이거든요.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리가켐바이오는 누가 뭐래도 바이오 종목이죠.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동안 이 종목이 3만원짜리에서 무려 4배나 올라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물론 여기 최근에 바이오 3인방이라고 하죠. 알테오젠, 유한양행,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펩트론까지 해서 바이오 4인방이 있습니다. 요 4인방이 움직임이 굉장히 좋았죠. 하지만 알테오젠은 조금 강했던 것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리가켐보다는 조금 덜 내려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리가켐은 지금 알테오젠이 빠질 때 얘도 같이 빠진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리고 유한양행은 이미 진작에 내려왔고요. 맞죠? 그 다음에 우리가 굉장히 이렇게 들썩했던 게 펩트론이에요. 펩트론은 거의 하한가 오늘 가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바이오 쪽에서 지금 돈들이 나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면 이 리가켐바이오라고 하는 종목을 끝까지 가지고 갈 이유는 저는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요, 흐름이 계속해서 좀 바뀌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사실은 이 바이오로 갔던 자금들이요, 지금 현재 낙폭 가대주로 움직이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오늘 사실은 시장이 나빴느냐, 나쁜 시장이냐, 그렇지 않아요. 오늘 시장 코스피 코스닥 뭐죠? 상승이잖아요. 나쁜 시장이 아니에요. 근데도 빠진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많이 올라갔다라고 하는 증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다행히 리가켐바이오가 오늘 같은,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밑에 꼬리를 달아주면서 그나마 여기 121선 정도를 지켜주려고 하는 요런 모습들은 보여주고 있네요. 자, 리가켐바이오에 대해서 더 자세한 설명을 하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 좀 드리고, 현재 저희가 주식 회생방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 회생방 여기 보시면 저희가 오늘 오전에 폴라리스 오피스 추천 드려가지고요. 거의 40분 만에 보유기간이 아니 하루도 안 됐어요. 거의 40분 만에 3.6% 또 수익을 만들어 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오늘 오후에 또 새로운 종목 하나 나갔죠. 그렇게 좀 보시면 되는데, 혹시라도 이제 저희랑 한번 요렇게 저희는 회생방은 좀 단타거든요. 단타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4889-2820 연락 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리가켐바이오 설명을 조금 더 해볼게요. 당연히 바이오라고 하면 뭐예요? 재무가 안 좋은 게 정상입니다. 안 좋은 게 정상이에요. <laughs> 왜냐하면 우리나라 이 바이오 종목 중에 사실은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뭐 삼천당 제약 정도 제외하면 딱히 흑자 나오는 회사 별로 없어요. 물론 유한양행은 흑자예요. 요건 좀 예이긴 한데 흑자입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면 재무가 안 좋다는 거예요. 2분기에 적자가 <coughs> 나와줬고요. 아마 3분기에도 저는 적자로 알고 있는데 우리가 그래도 한번 봅시다. 그래도 <laughs> 이 회사가 매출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아예 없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봅시다. 3분기 실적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물론 이게 바이오 종목이라 실적이 안 맞을 수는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laughs> 영업 보시면 <coughs> 다행히 3분기에는 5억 정도 흑자 나왔네요. 그리고 당기 순이익을 보니까요. 지금 보시면은 오히려 112억 뭐 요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당기순이익은 많이 늘었고 영업이익은 5억 정도 났다. 이게 보니까 잘은 모르겠지만 이자 수익하고요. 금융 수익이 좀 있네요. 그리고 리사 이자 수익과 지분법 평가 수익도 좀 있습니다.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어쨌든 간에 3분기는 그나마 잘 5억 정도 흑자로 잘 막았습니다. 막았는데도 이게 왜 빠질까를 보시면 지금 흐름 자체를 보셔야 되는데, 흐름 자체가 이제는 바이오가 저물고 있는, 조정을 받고 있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과연 얼마까지 빠질지는 아직 모른다는 거예요. 물론 밑꼬리를 달고 있어서 여기 122선을 지킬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해요. 하지만 바이오가 지금 알테오젠이 또 오늘도 10% 이상 빠지는 거 봤을 때 얘도 같은 바이오로서 같이 빠질 가능성이 또 있다라는 것이죠. 그거는 조금 조심해야 될 필요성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11월 언제죠? 26일 날 어쨌든 기관 투자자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IR을 한다라고 합니다. 물론 IR을 좀 잘한다라고 하면 그래도 매수할 수 있는 자금들이 조금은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그 조정을 꽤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라 하락 추세라 이 하락 추세가 과연 어디서 멈출지는 저는 아무도 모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봤을 때는요, 그래도 최근에 내려올 때는 외국인은 다 맞고요, 기관은 매도했어요. 개인은 매도했고요. 개인은 손절이겠죠. <coughs> 손절이고, 그리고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내려오니까 조금 가격적인 메리트 요거 생각하고 조금 사지 않았을까, 그리고 요런 생각이 조금 들기는 해요. 그렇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 추세, 하락 추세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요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오늘 방송은 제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하고 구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생각했을 때 오늘 리가켐 바이오가 조금은 강하네요. 알테오젠이라든지 그 다음에 펩트론이라든지 맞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유한양행 요런 종목들보다는 그래도 리가켐이 조금 더 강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추세가 하락이라서 어디까지 빠질지는 모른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비중을 조금 축소하시고요. 축소하시고 하락이 완전히 멈췄을 때 다시 사는 게 어떨까, 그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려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